안녕하십니까, 낚시왕 ROBIN입니다. 오늘은 도래 매듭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줄을 이렇게 껴주고 이 도래를 오른손 잡아줍니다. 이렇게 딱 요 형태로 잡아줘요. 요 형태로. 그 다음에 원을 만들어줍니다. 원. 네, 원을 만들어주고 이 원을 잘 보시면 뒤쪽 요 줄이, 짧은 줄이 뒤쪽으로 가게 만들어주고 잡아줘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손가락 껴주고 이쪽에 손가락 껴주고 요 형태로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로 위아래 두 줄을 다 묶어줍니다. 한 4회에서 5회. 셋, 넷, 다섯. 자, 그 다음 요 녀석을 여기 손가락 꼈던 구멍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껴주고 다시 잡아줘요. 그 다음에 딱 당겨주면은 매듭이 완료가 되고, 이 상태로 도래랑 끝에 줄을 쭉 잡아 당겨주면 아주 강력한 도래 매듭법이 됩니다. 이 매듭이 줄이 끊어지면 끊어졌지 매듭이 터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짜투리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면 마무리가 됩니다. 자, 도래 매듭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매듭법이고 가장 강한 매듭법 중에 하나입니다. 초보자분들께 이제 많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. 찌낚시, 루어낚시 이런 거 상관없이 이거는 모든 도래 매듭법에 통용할 수 있는 매듭법이에요. 그래서 많은 초보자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